그렇게 할 수는 없지. 너는 인간이니까 관대하게 봐줬는데 이번 소동처럼 학원 전체가 피해를 보면 아무리 그래도 곤란하지 않을까? 아오이. 됐어. 딱히 문제 없어. 남자든 여자든 지장은 없으니까. 뭐? 날 좋아한다고? 누구야 너? 소름 끼쳐. 안녕하세요. 팀 여름에서 미나모토 테루, 남자 엑스트라, 그리고 남자 사쿠라를 맡게 된 캐논이라고 합니다. 더빙할 때 내 목소리가 거의 다 비슷비슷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이름은 휴가 나츠히코. 친절하고 멋지고 똑똑한 형이지. 너의 고민을 해결해주러 왔어. 잘 부탁해, 후배군. 너는 내가 울어주길 바랐었지. 네가 말했잖아. 하염없이 울면서 지옥에 떨어지라고. 자, 거스름 돈이랑 당근. 혼자 심부름 왔니? 기특하구나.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여름 더빙팀에서 휴가 나츠히코와 하쿠보, 그리고 남자 엑스트라를 맡고 있는 어케쿠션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랜만에 나오니까 재밌다. 모두를 멋지게 만들어줬어. 미라이는 너무 착한 아이야.
안녕하세요. 팀 여름에서 미라이를 맡게 된 호엥뿌엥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응, 하나도 안 아파. 그러니까 전에 못했던 걸 실컷 할 거야. 이것 좀 보세요, 서방님. 둘이 똑같은 화관. 안 어울려.
관객들만 없는 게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팀 여름에서 야마부키 레몬, 어린 아마네, 어린 스미레, 그리고 썸네일부를 맡고 있는 졔하라고 합니다. 네, 어쩌다 보니 1인 4역이 돼버렸어요. 네, 많이 합격을 주신 만큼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마! 신물 같은 건 안 부술 거야! 신물 부수면 나는 죽는단 말이야! 츠카사는 심술쟁이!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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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우린 몇백 년이나 여기서 유쾌하게 살아왔어. 앞으로도 여기 있고 싶어. 사탕 줄게.
안녕하세요. 여름 더빙팀에서 어린 야시로와 모케 역을 맡고 있는 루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테리 오빠의 파밀리언 즐거웠어. 할아버지, 저거 뭐야? 아니, 그거 말고 뒤에 있는 거.
안녕하세요. 여름 더빙팀에서 미나모토 티아라를 맡고 있는 리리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있잖아, 아마네. 나 좋아해.
안녕하세요. 여름 더빙팀에서 어린 츠카사 역할을 맡고 있는 츠카사의 본부적 소리입니다.
거기까지. 꼼짝마, 손들어. 카무이 경찰이다. 안녕하세요. 팀 여름에서 요코오 슌 역할을 맡은 카인라고 합니다. 저희 팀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열심히 한번 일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거든. 요코오 H잖아. 우리 다시 시작하자, 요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팀 여름에서 사토 요모기 역할을 맡게 된 레몬이라고 합니다. 큰 비중을 가진 캐릭터는 아니지만 코우의 친구로서 자주 등장하는 사토와 요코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팀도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시 30분이 되었습니다. 밖에서 노는 어린이들은 조심히 집으로 돌아갑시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5시 30분이 되었습니다. 밖에서 노는 어린이들은 조심히 집으로 돌아갑시다.
우리는 목해. 택배 운송 시작했다. 많은 관심 부탁해. 그리고 내 이름이 야코야. 여우시라고 부르면 다음엔 물어버릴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여름 더빙팀에서 모케와 여우야코 그리고 여엑 2를 맡고 있는 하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술부에는 작가부랑 썸네일부까지 추가로 맡고 있습니다. 많이 부족한 실력인데도 뽑아주신 총괄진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열심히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채취 완료. 원형인 불가사의의 도구를 무력화했으니까 조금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아마 하루 정도? 짜잔! 단발머리에 빨간 치마! 지박소녀 하나코양이에요.
또 아카네야? 은근히 남자 밝힌다니까. 그래서 자살하고 말았대. 안녕하세요. 팀 여름에서 여액과 여자 하나코 역을 맡은 별이입니다. 제가 또 여액과 여자 하나코로, 여자 하나코는 캐스팅되긴 했지만 여액으로 하게 될지 몰랐는데요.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